손흥민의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영웅적인 활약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았습니다. 토트넘과 루턴 타운의 맞대결에서 그의 발끝에서 탄생한 경기 막판의 결승골은 팀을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이 장면은 축구장에서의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았으며 그의 기술적인 능력과 뛰어난 직관은 영국 축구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하나의 게임을 넘어선 토트넘의 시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순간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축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현재 토트넘의 전술 구성상 손흥민이 득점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팀 전술과 개인 기량 사이의 미묘한 불일치를 지적하는 것으로 손흥민의 최근 득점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반증하는 셈입니다. 그의 득점 장면에서 보여준 기술적인 수준과 창의성은 그가 현재 팀 전술의 한계를 넘어서 자신만의 능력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 막판에 보여준 그 결정적인 순간은 마치 한 명의 마술사가 자신의 모자에서 토끼를 꺼내듯 토트넘과 그의 팬들에게 기적 같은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그의 뛰어난 슈팅 기술은 마치 루턴타운의 골키퍼와 수비수들 사이를 헤집고 지나가는 날렵한 여우와도 같았습니다. 영국 현지와 축구팬들의 반응은 이러한 전문가들의 분석에 귀를 기울이며 손흥민의 이러한 활약이 토트넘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의 분수령이 될 수 있는 중요한 경기에서의 손흥민의 활약은 단지 한 경기의 승리를 넘어서 팀 전체의 분위기와 전술적 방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홈경기장이 그들의 운명을 결정짓는 전쟁터로 변모한 날, 손흥민의 어깨 위에 쌓인 무게는 가히 헤라클레스의 과제와도 같았습니다. 리그 4위로의 도약이라는 목표 앞에서 손흥민은 그 어느 때보다도 팀의 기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월드컵 예선과 리그를 오가며 연속된 맹활약으로 축구신의 영역에 도달한 듯한 그의 현재 상태는 이 경기에서의 기대감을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 경기의 시작과 함께 4-2-3-1 포메이션의 최전방에서 손흥민은 그의 존재감을 강렬하게 드러냈습니다. 루턴 타운의 수비벽을 허무는 그의 날렵한 움직임은 마치 예리한 칼날처럼 공간을 찢었습니다. 그의 패스와 슈팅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는 경기장을 전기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나 팀의 스리톱 플레이, 특히 손흥민, 콜로셉스키, 베르너의 삼각편대는 기대와 달리 불꽃을 튀기지 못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경기 시작 직후 발생한 콜로셉스키의 패스 미스였습니다. 이 작은 실수가 어떻게 전체 팀의 운명에 영향을 끼쳤는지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손흥민이 그 볼을 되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뛰었지만 시간은 이미 흘러버린 후였습니다. 콜로셉스키의 실수는 루턴 타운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는 불행한 결과를 초래했고 토트넘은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손흥민의 노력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팀을 위해 또한 그가 사랑하는 축구를 위해 끝없이 달렸습니다. 그의 발끝에서 시작된 모든 공격은 희망의 불꽃처럼 빛났으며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헌신적인 모습은 토트넘의 승리를 향한 열정과 결코 꺾이지 않는 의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홋스퍼에서의 역할은 마치 한편의 심도 깊은 서사를 구성하는 주인공처럼 팀의 희로애락과 밀접하게 얽혀 있습니다. 루턴 타운과의 경기에서 그의 움직임은 토트넘의 공격 라인에 생명력을 불어넣었으며 그의 발끝에서 시작된 모든 공격은 마치 순간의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날 축구의 신은 그의 곁을 지나쳐갔습니다. 양쪽 골포스트를 강타하고 튕겨나온 그의 슈팅은 마치 운명의 장난처럼 그와 팀에게 절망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팀 동료들의 부진은 토트넘의 어려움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베르너와 메디슨의 슈팅이 목표를 벗어나고 페드로 포로의 과도한 슈팅 시도는 팀의 밸런스를 훼손시키며 토트넘의 전술적 안정성을 위협했습니다. 특히 페드로 포로의 경우 그의 열정과 욕심이 팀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중계진에 의해 날카롭게 지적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통계가 아니라 팀 전체의 조화와 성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후반전 시작과 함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결단력 있는 변화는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클론셉스키를 대신해 투입된 브레넌 존슨의 빠른 속도는 토트넘의 공격에 새로운 차원을 추가했습니다. 이러한 전술적 조정은 감독의 경기에 대한 깊은 이해와 상황 판단 능력을 드러내며 팀이 위기의 순간에서 벗어나려는 의지를 명확하게 했습니다. 브레넌 존슨의 합류로 인한 토트넘 홋스퍼의 전술 변화는 마치 봄바람이 삭막한 겨울 땅을 깨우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눈부신 속도와 손흥민과의 완벽한 호흡은 토트넘의 공격 라인에 신선한 생명력을 불어넣었고 루턴 타운의 수비진을 견고하게 무너뜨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손흥민의 역동적인 움직임과 다양한 공격 패턴의 전시는 그가 단순한 공격수를 넘어 팀의 전술적 중심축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후반전의 시작과 함께 나타난 루턴 타운의 자책골은 토트넘 선수들과 팬들에게 열정과 희망의 불씨를 다시 지폈습니다. 경기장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고 토트넘 선수들의 사기는 마치 승리의 여신이 그들과 함께하는 듯한 높은 곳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팀에게 더욱 공격적으로 전진하라는 명확한 신호였고 손흥민은 그 신호를 받아들여 더욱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의 그라운드 전역에 걸친 활약은 마치 축구장을 자신의 무대로 만든 대가의 퍼포먼스를 연상시켰습니다. 그는 빌드업에 깊숙이 관여하고 상대의 공을 끊임없이 압박하여 볼 소유권을 되찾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이는 단순히 공을 차는 것을 넘어 경기의 흐름을 읽고 이를 자신의 팀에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진정한 리더의 역할을 수행한 것입니다. 손흥민의 마법 같은 발끝은 토트넘 홋스퍼를 리그 4위 경쟁에서 멈추지 않는 희망의 불씨로 만들었습니다. 경기 내내 중앙에서의 깊은 역할로 인해 직접적인 슈팅 기회는 드물었지만 그의 전략적인 위치 선택과 뛰어난 볼 컨트롤은 팀에게 수많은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86분, 손흥민은 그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 위기의 순간에 빛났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 진영에서 볼을 잡아 상대 수비를 우아하게 따돌린 그 순간은 마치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듯했습니다.
그의 발에서 시작된 드리블은 예술작품과도 같았고 티모 베르너에게 전달된 패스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이후 브레넌 존슨과의 빛나는 연계 플레이는 손흥민이 골망을 흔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골은 단순한 리그 15호 골이 아니라 토트넘에게 꼭 필요한 승리를 가져다주는 천금 같은 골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이 결승골은 단순히 스코어라인을 바꾼 것을 넘어서 팀의 분위기와 리그에서의 위치에 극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리그 4위와 챔피언스 리그 진출이라는 꿈이 무산될 위기에 처했던 팀에게 그의 골은 다시 한번 전진할 수 있는 힘을 부여했습니다. 특히 이 경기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리더십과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능력은 그가 왜 세계적인 축구 선수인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의 결승골 장면은 축구의 진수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이 이 득점 장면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의 기량이 단순한 기술의 연마를 넘어 축구라는 예술 형태로 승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볼 컨트롤 능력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는 과장이 아닙니다. 볼이 그의 발에 붙어 있는 듯 상대 수비수들 사이를 자유롭게 헤엄치는 그의 모습은 마치 축구장 위의 발레리나를 연상시킵니다. 그의 볼을 다루는 솜씨는 상대를 압도하는 무기이자 경기의 흐름을 자신의 의지대로 조율할 수 있는 탁월한 수단입니다. 손흥민의 패스 능력에 대한 극찬 역시 마땅합니다. 그의 패스는 마치 시간과 공간을 가르는 예리한 칼날과 같아 수비수들 사이를 뚫고 정확히 동료의 발 앞으로 도달합니다. 특히 티모 베르너에게 전달된 그 패스는 축구장 위의 지휘자가 완벽한 하모니를 이끌어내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 선수인 이유는 바로 이러한 순간에서 드러납니다. 그의 능력은 단순히 개인 기술을 넘어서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전문가들이 언급한 그의 반박자 빠른 퀵모션은 손흥민을 상대하기 어렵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상대의 예측을 뛰어넘는 돌발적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며 결국 골키퍼마저 그의 의도를 읽기 어렵게 만듭니다. 손흥민의 슈팅 순간에 나타나는 사소한 동작이나 시선의 변화는 골키퍼에게 큰 혼란을 주어 공이 그들이 예측한 방향과는 정반대로 빠져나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손흥민에 대한 전문가들의 분석은 축구의 세계에서 그의 위치를 더욱 명확하게 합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터뜨리는 선수가 아니라 골이라는 예술작품을 창조하는 예술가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의 눈속임, 슈팅 각도의 선택, 볼터치의 정교함은 모두 득점으로 직결되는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손흥민의 플레이는 마치 한 편의 서사시를 쓰는 것과 같아 그의 모든 움직임은 스토리텔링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그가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축구장 위의 스토리텔러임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이 지적한 것처럼 손흥민이 토트넘의 현재 전술체계 내에서 득점력을 발휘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분석은 흥미롭습니다. 손흥민이 공격적인 스트라이커로서뿐만 아니라 수비수들을 끌어내고 공간을 만드는 역할에 더 충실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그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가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의 역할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손흥민 본인의 득점 기회가 줄어들고 이는 통계적으로 그의 슈팅 횟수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토트넘과의 재계약에 관한 논의가 진전 없이 지속되는 현 상황에서 많은 축구 팬들이 이러한 전술적 배치가 손흥민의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축구 선수로서의 개인적인 성취와 팀의 전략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동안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과 팀 전략 사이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월드 클래스 선수로서의 면모를 여러 번 입증해왔습니다. 이번 분석을 통해 드러난 손흥민의 역할과 그가 직면한 도전은 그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가치는 단순히 득점 능력에 국한되지 않으며 그의 전술적 유연성과 팀을 위한 헌신적인 노력은 토트넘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팬들에게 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장래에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손흥민은 이미 자신이 축구 역사상 가장 빛나는 별 중 하나임을 증명했습니다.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논의는 축구계에서 끊임없이 진행되는 주제입니다. 특히 그가 토트넘에서 더욱 발전할 수 있는지 아니면 새로운 환경에서 더 큰 가능성을 탐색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축구 커뮤니티에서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 공감을 얻고 있다는 것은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경력에 대한 높은 관심과 기대가 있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손흥민은 이미 월드 클래스 선수로서의 실력을 입증했으며 그의 기술, 스피드, 결정력은 어느 팀에서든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의 경력에 또 다른 장을 추가하고 싶어하는 선수에게는 이적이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팀에서의 경험은 손흥민이 자신의 잠재력을 더욱 폭넓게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그의 축구 인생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